견우와 직녀. 옛날 옛날 하늘나라에 배를 잘 짜는 직녀라는 공주가 있었어. 직녀가 배를 어찌나 잘 짜는지 하늘나라 사람들은 옷감 걱정 없이 잘 살았어. 또 하늘나라에는 소를 잘 모는 견우라는 총각이 있었어. 견우가 소를 어찌나 잘 모는지 하늘나라 사람들은 농사 걱정 없이 잘 살았어. 하늘나라 사람들은 견우와 직녀를 아주 귀하게 여겼어. 견우와 직녀도 서로가 마음에 들었지. 두 사람은 꽃 피고 새우는 봄날 하늘나라 꽃밭에서 결혼을 했어. 견우와 직녀는 너무 행복해서 잠시도 떨어지지 않고 함께 지냈어. 그러다 보니 직녀는 배 짜는 일에 게을러지고 견우는 소 모는 일에 게을러졌어. 그러다가 견우와 직녀는 아예 일을 하지 않았지. 직녀가 배를 짜지 않자 사람들은 옷 지을 옷감이 모자랐어. 견우가 소를 몰지 않자 사람들은 그해 농사를 다 망쳤어. 마침내 견우와 직녀는 옥황상제 앞에 불려갔어. 옥황상제는 크게 화를 내며 벌을 내렸어. 너희는 이제 헤어져 살아야 한다. 직녀는 서쪽 끝에서 배를 짜고 견우는 동쪽 끝에서 소를 몰아라. 그리고 1년에 딱 하루 7월 7일에만 하늘나라 한가운데서 만나도록 해라. 견우와 직녀는 동쪽과 서쪽으로 멀리 떠나야 했어. 직녀는 서쪽 끝에서 부지런히 배를 짰어. 밤이면 동쪽 하늘을 바라보며 견우 생각을 했지. 직녀는 7월 7일이 오기만 손꼽아 기다렸어. 견우도 동쪽 끝에서 부지런히 소를 몰았어. 밤이면 서쪽 하늘을 바라보며 직녀 생각을 했지. 견우도 7월 7일이 오기만 손꼽아 기다렸어.
드디어 7월 7일이 되었어. 견우와 직녀는 이른 새벽부터 하늘나라 한가운데를 향해 걷고 또 걸었지. 그런데 은하수가 앞을 가로막고 흐르고 있는 거야. 은하수가 어찌나 넓고 깊던지 건널 수가 없었어. 견우와 직녀는 서로 바라만 보고 발을 동동 굴렀지. 견우님! 직녀님! 둘은 눈물을 흘리며 서로 외쳐 부르고 또 외쳐 불렀어. 견우와 직녀가 흘린 눈물은 비가 되어 아래 세상으로 쏟아졌지. 그러자 아래 세상은 물난리가 나고 말았어. 까마귀 까치가 어찌된 일인가 하고 하늘나라에 올라왔다가 견우와 직녀의 딱한 모습을 보게 되었지. 까마귀 까치는 견우와 직녀를 위해 은하수에 다리를 놓기로 했어. 세상에 까마귀란 까마귀, 까치란 까치는 죄다 은하수로 모여들었지. 그러고는 머리에 머리를 잇대어 다리를 놓았어. 눈앞에 다리가 놓이자 견우와 직녀는 어찌나 기쁘던지 한달음에 달려가 서로 얼싸안았지. 그 뒤로도 해마다 7월 7일이면 까마귀 까치떼가 은하수에 다리를 놓아 보고 싶어 하던 견우와 직녀가 서로 만나지. 이제 또다시 물난리는 나지 않지만 만날 때 잠깐 기쁜 눈물이, 헤어질 때 잠깐 서운한 눈물이 아래 세상에 비가 되어 내리곤 한대.